네, 오늘 수요일 시작! 오늘은 낮에 일정이 없어가지고 낮에는 쉬고 지금 초저녁쯤에 나왔어요. 오늘은 다 밤 연습이에요. 그래서 차라리 낮에 그냥 푹 쉬고 밤 연습이니까 밤에 연습하려고 잘 쉬었습니다. 지금은 영철쌤 연습이 있고 더 끝나고는 정식쌤 연습까지 있어요. 그렇게 두 개 연습하고 나면은 스케줄 끝나고요. 요새 운동을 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계속 맨몸 운동하고 있거든요. 저는 헬스장을 잘 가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운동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운동하니까 몸에 근육통이 많이 배겨가지고 좀 아침에 계속 피곤했어요. 원래 운동할 때도 운동하는 날 뭐 한 이틀 그러다가 쉬는 날 하루 막 이런 거 있고 하지 않나요? 저도 오늘은 그런 날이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얼른 갔다 올게요. Kpop 데몬 헌터스? 그게 되게 유행인가 봐요. 길거리에도 많이 보이고 그 노래 골든? 그거 엄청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 너무 내가 늦은 걸 수도 있어. 궁금해서 한번 보긴 할 것 같은데 연습 다녀올게요.
저녁 연습까지 끝. 방금 올린 영상은 그 정식쌤 작품 프랑켄슈타인에서 있는 듀엣입니다. 뭔가 씬이 어, 집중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그런 씬들을 잘 소화, 소화해내야 되고 잘 해내야 돼요. 일단 집 가고 있고, 오늘 그 첫 번째 연습에서도 리프트를 많이 했고 두 번째에서도 리프트를 많이 해서 어, 지금 생각보다 몸에 근육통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얼른 집 가서 이제 씻고 밥 먹고 자려고요. 또 봐요. 빠빠.